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10월 2주차 패키지 가성비 분석 영상이고요. 일전에 나왔던 패키지하고 구성품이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잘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구서버하고 그림 발록 기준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유니콘 패키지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엘릭서 상자 패키지가 나왔거든요. 구성품은 제작 증표랑 코인 상자 3개, 퓨엘 상자 2개, 최상급 개돼지팩 하나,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해주고요. 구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상품 제작이 또 있는데 명예주화 2000개를 만드는 제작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퓨어 엘릭서 상자를 하나 만드는 것도 나왔고, 그 다음에 최상급 개돼지팩을 만드는 것도 나왔습니다. 요렇게 뭐 개인적으로는 그냥 퓨엘 상자 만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이고요. 자, 계산기를 또 두드려 봐야겠죠. 일단 최상급 팩 같은 경우에는 물약 기준 21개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1428다이아 가치를 갖고 있고요. 퓨엘 상자 한 개당 물약 27개씩 합쳐서 54개고 54 곱하기 68 해가지고 3672다이아 가치. 코인 상자 3개는 물약 기준으로 36개 가치니까 2448다이아 가치. 그리고 증표 1개 같은 경우에는 퓨엘 상자 절반 가격이기 때문에 물약으로 따지면 13.5개 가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68도 곱해줘가지고 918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합계를 좀 매겨보게 되면은 8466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구매 가격인 2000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은 4.23배 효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등급으로 따지고 보면은 그냥 평타팩 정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퓨엘 상자가 끼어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게 나와요. 워낙에 NC 판매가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퓨어 엘릭서를 구하는 게 좀 어렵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퓨엘 상자가 나올 때는 좀 그나마 맨날 핫타팩 나오던 게 평타팩까지도 올라간다. 이렇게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림리퍼 발록에서 팔고 있는 유니콘 패키지도 간단하게 좀 알아볼 건데요. 화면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신비팩 2개 주고, 퓨엘 상자 2개 주고, 코인 상자 3개 주고, 증표 하나를 주게 되는데요. 그림 발록 같은 경우에는 2개를 가지고 신비팩을 만들거나 4개를 가지고 아누반지 제작 도전을 해서 실패해서 코인 상자 2개를 얻거나, 그래서 계산은 실패했을 때 나오는 코인 상자 2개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신비팩 2개, 물약으로 따지면 약 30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30 곱하기 68 해주면 2040 다이아 가치고요. 퓨엘 상자하고 코인 상자는 사실상 위에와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 증표 1개는 코인 상자 1개와 가치가 같아서 물약 12개 가치를 갖고 있으니까 816다이아 가치를 갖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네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합계를 매겨보면은 8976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구매 가격인 2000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은 4.48배 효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서버보다 약간 배율이 좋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등급은 평타팩으로 동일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패키지는 뭐 퓨어 엘릭서를 껴줘가지고 그나마 뭐 나쁘지는 않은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스펙업, 뭐 퓨어 엘릭서 사실 필요하신 분들 많이 있기는 하죠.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는 할 게 많은 상황이어가지고 퓨어 엘릭서가 조금 많이 필요한 상황인데, 뭐 그러신 분들이 아니면 굳이 구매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경손실 방지를 위해서 시련의 탑을 돌리면서 <laughs> 가성비 분석을 조금 해봤는데요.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제가 적어놓은 요 내용들은 영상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누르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따로 메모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